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복음 전하는 증인의 여정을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누리는 참 행복자 되게 하옵소서. 이 복음 전하는 참 행복자, 참 성공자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복음으로 완전 충분 모든 것 누리는 대표적인 이 시대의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것을 마음에 언약으로 품고 기도로 도전하기 원하오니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하는 렘넌트에게 하나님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가 마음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됨으로 세계 살리는 시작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쁜 가운데 언약 붙잡고 모인 것을 주께서 아시고 짧은 시간이지만 꼭 필요한 영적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말씀 나누는 가운데 우리의 영혼에 새 힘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5장인데요. 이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야기를 연달아서 하게 될 거예요. 산상수훈이라고도 해요. 산상수훈이라는 말은 산 위에서 주신 교훈이라는 말이고요. 산상보훈이라고도 해요. 산 위에서 주신 보배로운 교훈이라고 해서요. 그러면 제자들을 부르신 주님이 무엇을 하셨냐? 제자들의 오래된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죠. 왜 이게 필요하냐? 자, 서론에 보면요. 복음 받았는데도 과거의 상태와 상처에 묶여 있으면 자꾸 문제가 반복돼요. 복음을 받았는데도 종교생활에 각인뿌리 체질 남아있으면 자꾸 문이 안 열려. 응답이 안 오는 거죠. 왜냐하면 응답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응답받을 그릇이 안 만들어져 있으니까. 불신자 상태에서 해방되었지만 불신자 상태 속에 살던 습관 남아있고 그 상처 속에서 계속 살아간다? 이러면 세계를 살릴 수가 없죠. 계속 거기서 맴도는 거거든요. 과거로 자꾸 돌아가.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대표적으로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셨어요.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르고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바로 가나안 땅 가지 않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시켰어요. 왜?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400년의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야 되니까. 그것 가지고는 가나안 못 살리고 세계 살릴 수 없으니까. 그거 가지고 있는 채로 가나안 땅 들어간다? 그럼 바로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에 동화되어 가지고 멸망당할 거니까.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부르신 다음에 무엇을 한 거냐? 자기 생각, 모든 내 생각, 내 틀 깨는 훈련, 뒤집는 훈련을 하신 거죠. 우리한테 이거 필요하거든요. 내 생각, 내 틀, 이게 복음하고 안 맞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율법이고 종교였구나. 이거 빨리 바꿔야 되겠구나. 각인 뿌리 체질을 뒤집어야 되겠구나. 필요하단 말이에요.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집중 훈련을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 집중훈련 메시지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이에요. 그러면 5장의 내용은 뭐냐? 참된 복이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그럼 첫 번째 참된 복이 뭐냐? 예수님은 세상이 말하는 복과 반대되는 것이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복이 무엇이냐? 복은 어떤 사람에게 있느냐? 라고 하시는 게 마태복음 5장 앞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요 내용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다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다 긍휼히 여김 받게 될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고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자, 무엇을 얘기합니까? 여기 있는 내용을 상세하게 하나하나 다 깊이 해석하고 묵상하고 해도 좋습니다만, 쉽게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육신적인 복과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뭐가 복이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는 그게 복이라는 거야. 위로받는 게 복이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부동산 얘기가 아니에요. 목마른 자 배부르게 되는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배부르고 그 가람을 해소되는 것. 긍휼히 여김 받고 하나님 보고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 받게 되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고 영적인 거죠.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건 지금 육신적인 것, 세상 얘기가 아니라 영적인 것이다, 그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복은 영적인 복이다. 돈 많이 벌고 땅 많이 가지고 집 넓은 데에 살고 차 좋은 거 타고 다니고 사람들한테 박수 받고 인정받고 칭찬받고 몸 건강하게 해가지고 이빨 하나도 안 썩고 죽을 때까지 잘 살다가 가는 거, 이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인데 예수님은 그거 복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게 복이다. 위로받는 게 복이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게 복이다. 배부르게 되는 것이 복이다. 이게 그냥 잘 먹고 잘 산다 얘기가 아니잖아요. 자, 이 한마디로 말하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것이 복이다, 그거예요. 우리 주님 만나는 것이 복이다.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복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3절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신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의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근원적인 복이 회복된 것이다. 디도서 2장 13절에 복스러운 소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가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왜 복이 있습니까? 심령이 부자인 사람은 복음이 갈급하지 않잖아요.
복음 난 별 필요 없는데 이런단 말이에요. 그게 저주예요. 그죠? 나는 잘 살아, 나는 괜찮아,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나는 즐거운데, 나는 행복한데? 그게 저주예요. 아, 진짜 나는 너무 힘들고 나는 너무 피곤하고 나는 너무 괴롭고 외롭고 고달프고 내 인생 진짜 뭔가 답이 있었으면 좋겠다. 심령이 가난하죠? 그래서 복음 받는 거예요. 그게 복이잖아요. 세상에서 잘 살아가지고 세상에서 부유하고 화려하게 살아가지고 별로 아쉬운 게 없어. 심령이 가난하지 않아. 복음이 별로 필요가 없어. 그게 저주야. 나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복을 받는다. 왜죠? 복음이 거기에 임할 거니까. 내가 복음 필요한다. 그래서 예수님 내 마음속에 와주십시오 이럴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다. 복음 받고 하나님 자녀 된다는 거죠. 애통하는 자 어떤 복을 받아요? 위로받는다. 그 위로가 누구에게서 옵니까? 그리스도께로부터 오잖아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진짜 나는 복음 받고 싶다. 복음 알고 싶다. 그리스도 더 누리고 싶다. 그 갈급한 사람이 응답받는 겁니다. 의에 대하여 충만케 되는 역사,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되는 역사. 마음이 청결한 자, 그러니까 진짜 내가 하나님 만나고 싶다. 그 중심 가지고 주님 바라보는데 하나님을 보게 되죠. 어떻게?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시구나 알게 될 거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 만나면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님 영접하게 되는 그게 최고 복이다 이 말이죠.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 팔복의 내용은 결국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그리스도를 가지는 것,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있어요. 그리스도 전하는 게 최고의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40절 42절, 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전도자가 갔을 때 어린아이 전도자에게 냉수 한 그릇 떠준 것도 하늘에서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반드시 전도에 상급이 있다는 거죠. 그 얘기예요, 또. 그러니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온유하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부동산 얘기 아니라고 했잖아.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장을 정복하는 것이다. 현장 살리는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 생명 살리도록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히 여김 받는 역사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이 돌아보시니까 전도자를 책임지신다니까. 화평케 하는 자, 현장 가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고 생명 살리게 될 것이다. 진짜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다? 하나님의 나라 응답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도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복음과 전도, 그게 최고의 복이다. 영적인 복이 최고의 복인데, 진짜 복인데, 참된 복인데, 그 영적인 복의 실체가 뭐다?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복음과 전도, 그 얘기예요. 두 번째, 그러면 이 복 받으려면 어떤 노력해야 돼요?
여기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되게 재밌는 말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말씀을 보고 되게 착각을 하는데, 아, 열심히 하라는 말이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거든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는 얘기는, 예수님이 하시는 얘기는 너네 좀 더 부지런히, 좀 더 열심히, 좀 더 의롭게 살아야 돼가 아닙니다. 너네 그렇게 살아봐야 안 된다라는 <laughs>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요, 요 구절들을 한번 참 볼게요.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쭉 읽어볼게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는데 나는 분명히 얘기한다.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 심판받는다. 형제를 보고 바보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야, 이 미련한 놈아 라고 하면 지옥 간다. 이게 이해가 돼요? 너네 살인하지 말라고 성경 되어 있으니까 너네 나는 살인 안 했는데요. 나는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죄 안 지었으니까 나는 괜찮네요. 나는 천국 가겠네요. 착각하지 마라. 그걸로 안 된다. 너네 안 돼. 너네 막 미워한 적 있지? 사람 미워한 적 있냐 없냐? 바보라고 한 적 있냐 없냐? 야, 이 미련한 놈아, 이거 한 적 있냐 없냐? 나는 지난주에도 했는데? 야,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그래서 교회에서 일하다가 잠깐 봤더니 삼성 라이온즈 스프링 캠프 연습 경기 롯데하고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당장 보니까, 내가 항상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죠. 나는 뻔히 알거든. 이거 망한다. 올해도 망할 거다. 뻔히 알고 있는데 역시나 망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9대5에서 8회 말에 노아웃의 만루였는데 한 점 띵 내네. 그러더니 바로 9회 초에, 8회 말에 그렇게 한 점 띵 내더니 9회 초에 바로, 안타 줄줄이 쳐 맞으시고, 그래서 당장 12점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지. 9대 4에서 9대 5가 되더니 바로 그래서 12대 5가 지고, 그래가지고 연습 경기 9번 했는데 1무 8패를 거뒀단 말이죠. 득실차가 거의 80점 마이너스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정말 댓글창에 수많은 댓글들이 실시간으로 달리고 있는데 나도 댓글로 거들었지. 멍청한 놈, 미련한 놈, 존나 못한다, 진짜 못한다 이래가지고 막 구단 해체 가자 뭐 이러면서 막, 예, 저는 이제 저도 똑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요. 올해 야구 중계가, 유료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한 달에 5,500원 내야 야구를 본대. 그래서 야, 고맙다, 킹 맞다 진짜. 예, 야구 끊을 수 있도록 도와주니까 너무 좋네 하면서 막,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련한 놈아 라고 한 것보다 훨씬 더 세게 얘기한 것 같거든요. 멍청한 놈, 못난 놈, 미련한 놈 이래가지고 지옥 가네. 그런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뭘까요? 너네 의를 가지고 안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한 푼이라도 빚진 거 있으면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절대 못 나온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자, 간음하지 마라 이 얘기도 나와요. 간음하지 마라고는 했지, 구약성경에. 그래서 너네 간음 안 한다고 착각하지. 아니거든. 응, 아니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했다. 너네 안 돼. 그럼 너네 악한 나쁜 생각 안 한 적 있어 없어? 너네 가능성 없어. 너네는 구원받을 가능성 없어. 너네 자격 없어. 택도 없어. 불가능이야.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5장 29절 30절에는 너 눈 때문에 실족하게 되면 빼내버려라. 너의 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고 죄짓도록 만들면 찍어버려라. 눈 하나 없고 손 하나 없어가지고 지옥 안 가는 게 더 낫지 않냐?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 또 고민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눈 찌르라는 말이냐, 지금. 내가 지금 손 찍어서 버리란 말이냐. 그 말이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굉장히 과장된 얘기를 하시는 이유, 예수님의 의도를 봐야 돼요. 지금 이게 율법 지켜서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지금 이 말씀들을 빌드업을 해나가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 맹세하지 말, 헛된 맹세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거 주께 지켜라 이렇게 했는데 너네 맹세 할 수 있어? 못해. 하나님을 걸고 맹세할 거냐? 땅으로도 할 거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네 머리카락으로 맹세한다고? 그 맹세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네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만들 수 있냐? 검게 만들 수 있냐? 못하잖아. 불가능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율법에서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맹세지키라 했다고? 난 다 했다? 아니다 라는 거예요. 너네 못해 라는 거예요. 너네 제대로 하려고 하면 뒤에 보면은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했는데 그러지 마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오른뺨 치면 왼뺨도 대주고 속옷 내놔라 하면 겉옷도 내주고 억지로 오리를 이제 억지로 이제 동행을 하고 강제로 동행시키거든 심리를 같이 가지고 거절하지 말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 미워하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분명히 말하는데 원수를 사랑해라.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너희를 사랑하는 자 사랑하고 너희 미워하는 자 미워하면 불신자도 다 똑같이 하는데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할 수 있겠어요? 온전할 수 있냐고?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의도하시는 바는 이거예요. 너네 못해 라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 못해. 근데 진짜 제대로 그걸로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자꾸 사람들 생각하잖아. 노력해서 구원받는다고 사람들 자꾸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당장 커뮤니티 댓글 이런 것만 다 봐도 하는 얘기들이 다 야, 착하게 살면 천국 가는 거지 뭐, 착하게 살면 구원받아야지, 착하게 살면은 극락 가야지, 기독교 진짜 너무 억까 에바인 거 인정? 뭐 이러면서 막 이러잖아. 그걸로 해볼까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마태복음 5장 20절에 19절을 보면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사람을 가르치면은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사람 될 것이다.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않으면 절대 천국 못 간다라고. 그러면은 이 말은 이걸 보고 또 기독교인들이 착각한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의롭게 살아야 돼, 더 바르게 살아야 돼, 더 착하게 살아야 돼 라고 요즘 대세라고요. 그게 그렇게 가르친다니까. 그렇게 설교한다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란 말이야. 예수님 여기서 굉장히 반어적으로 과장적으로 얘기하셨다고요. 너네 그걸로 구원받으려고 하면 그 정도 가지고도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짓거리 하지 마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율법, 종교, 인본주의, 열심, 노력 이걸로 안 되니까 꿈 깨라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 6장, 7장만 보면 아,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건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앞뒤를 봐야죠. 앞뒤 문맥을 봐야지. 그래서 마태복음 전체를 보고 사복음서 전체를 보고 그 사복음서 성취된 사도행전 전체를 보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 복음 얘기하시려고 한 거예요. 참된 복이 뭐다? 복음과 전도. 이 복 받으려면 너 어떤 노력해야 되냐? 노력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 노력 안 돼. 노력해봐야 아무 답 없어. 너네 인생 답 없어. 노력한다고 복 못 받아. 그래서 결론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받을 때 그 은혜로만 참된 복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의논하지 않으시고 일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보내셨죠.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 내가 의인일 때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게 아니라 내가 죄인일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그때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다고요. 어떤 구원의 길이에요? 내가 구약의 율법과 약속을 다 성취할 수 있냐? 못하는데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신 분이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만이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다고. 그래서 5장 17절 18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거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고 왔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이 율법의 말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죠. 그 말씀을 다 성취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모든 문제 해결자. 그분을 마음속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현장 살리는 응답 온다라는 거예요.
참된 복은 그리스도. 참된 복을 받는 방법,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을 믿고 영접하는 것. 그러면 그 참된 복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요? 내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된 순간 이미 빛이 되었고 이미 소금이 되었다는 거지. 그것을 누린다는 말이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답을 가진 렘넌트로서 우리가 현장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의 틀 자꾸 깨트려야 돼요. 나도 모르게 우리에게는 율법, 종교 이 틀, 세상의 각인뿌리 체질 자꾸 들어오거든. 그래서 요 생각의 틀 깨고 오직 복음 붙잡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와 전도자 우리 두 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육신적인 복 아니라 그 모든 것 뛰어넘는 초월하는 능가하는 영적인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근원적인 복, 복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축복을 이미 받았사오니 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는 모든 곳에 참 복으로 생명 살리는 역사 체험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을 감당할 능력 우리에게 없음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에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실력도 없고 배경도 없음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막막하고 외롭고 두렵고 불안할 수 있는 이 시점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를 이끌어 나가시는 것을 믿고 오늘 내 힘 내 노력으로 사는 인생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인생 살도록 다시 한번 결단하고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뒤집어지는 역사를 실제 체험하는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모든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확신과 담대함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가장 복되게 누리는 한 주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